급등하는 종목을 보면 시작한 시가에서부터 매 10%마다 정적 VI라는 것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지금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 어디쯤에서 VI가 걸릴 것인가 우리가 궁금한데요. 이걸 분봉 차트에다가 선을 그어서 우리가 미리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분봉 차트에서 VI선 설치하는 방법에 대한 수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시가에서 급등해서 VI 1차 VI 도착하고 그 다음 두 번째 VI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돌파하면 다시 2차 VI 이런 모습을 보여주죠. 자, 이제 수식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수식 1번, 수식 2번 있고요. 자, 요걸 수식 관리자에 수식 1번 자리, 2번 자리 넣으시고 라인 설정해 주시고 스케일의 가격